오늘 우리의 삶을 밝히는 지혜의 말씀 시간입니다. 혹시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 갇혀 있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육신의 눈이 아닌 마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지요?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에 기록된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한 남자의 놀라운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봄의 의미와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빛의 여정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하나님의 말씀을 널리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인 사람을 보시면서 시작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 죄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의 죄입니까? 우리 역시 때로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서 그 원인을 찾으려 애쓰곤 합니다. 누군가의 잘못을 탓하거나 보이지 않는 운명을 원망하기도 하죠. 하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뛰어넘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예수님은 고난의 원인을 따지는 대신 그 고난을 통해 드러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예수님 자신을 상징하는 듯합니다. 그 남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실로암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눈을 씻었을 때 그의 평생을 덮고 있던 어둠이 걷히고 밝은 빛이 그의 세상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그는 세상을 보게 된 것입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그가 느꼈을 경이로움과 감격을 말입니다. 이 놀라운 기적은 곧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구걸하는 것을 보았던 사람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저 사람은 전에 앉아서 구걸하던 그 사람이 아닌가? 어떤 이들은 맞다고 하고 다른 이들은 아니다. 그와 닮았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그는 담대하게 외쳤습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그에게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일을 있는 그대로 아주 단순하게 설명했습니다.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예수님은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 한 사람의 치유가 단순한 기적으로 끝나지 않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특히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완고한 마음을 드러내는 계기가 될 것임을 말입니다. 사람들은 눈을 뜬 그를 당시 종교적 권위의 중심이었던 바리새인들에게로 데려갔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문제가 된 것은 예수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노동을 금하는 율법을 매우 엄격하게 해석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진흙을 이기는 행위조차 안식일을 어긴 중대한 노동으로 보였습니다. 그들은 기적의 본질, 즉 한 인간이 평생의 어둠에서 벗어나 빛을 보게 되었다는 사실보다 자신들이 만든 규칙이 깨졌다는 사실에 더 분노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그 남자에게 묻습니다. 그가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남자는 조금 전과 똑같이 대답했습니다. 그가 내 눈에 진흙을 발라주었고 내가 씻었더니 이제 내가 봅니다. 이 말을 듣자마자 바리새인들은 기뻐하며 외쳤을 것입니다.
아하,
그가 진흙을 이겼다고? 안식일을 어겼구나. 그 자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다. 그들의 눈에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 놀라운 기적은 보이지 않고 오직 자신들의 율법 조항을 어긴 죄인 예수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 주어졌지만 인간의 교만은 그 말씀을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도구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과 목적은 잊어버린 채 자신들이 쌓아올린 종교적 시스템에 갇혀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의견이 나뉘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죄인인 사람이 어떻게 이런 기적을 행할 수 있겠는가? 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눈을 떴던 남자에게 다시 묻습니다. 그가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떤 사람이라 생각하느냐? 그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는 선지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사실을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가 원래 맹인이 아니었을 것이라 의심하며 그의 부모까지 불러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이 당신들 아들이 맞소? 날 때부터 맹인이었다는 것이 사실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보게 된 것이오? 그의 부모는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당시 회당에서 쫓겨난다는 것은 오늘날 사회에서 모든 관계가 끊어지고 완전히 고립되는 것과 같은 엄청난 형벌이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면 출교하기로 이미 결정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실만을 증언하고 책임을 아들에게 넘깁니다. 이 아이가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태어난 것은 압니다. 그러나 어떻게 지금 보게 되었는지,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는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직접 물어보십시오. 결국 바리새인들은 그 남자를 다시 불러 압박합니다. 마치 경찰이 용의자를 신문하듯 새로운 증거라도 찾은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저 예수가 죄인인 줄 안다. 이것은 진실을 고백하라는 교묘한 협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남자의 대답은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의 심금을 울립니다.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이 얼마나 강력한 증언입니까? 복잡한 신학적 논쟁이나 율법 해석이 아닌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꾼 살아있는 체험. 이것이 바로 믿음의 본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의 단순하고도 흔들리지 않는 증언 앞에서 당황했습니다. 그들은 다시 묻습니다. 그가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이제 상황이 역전됩니다. 두려워하던 남자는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담대함으로 가득 차 오히려 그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세상에서 가장 배우지 못하고 연약한 자를 들어 가장 지혜롭다고 자부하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미 말했는데도 당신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어찌하여 다시 듣고 싶어 하십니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까? 이 말은 당시 최고 종교 권력자들의 자존심에 불을 질렀습니다. 그들은 이성을 잃고 그를 향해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너는 그의 제자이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우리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은 알지만 이 자가 어디서 왔는지는 알지 못한다.
그들은 모세를 존경한다고 말했지만 정작 모세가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들 역시 영적인 맹인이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만든 전통과 교리라는 장벽에 갇혀 진리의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때 눈을 떴던 남자는 그들의 논리를 이용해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명쾌한 증언을 합니다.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면서 그는 내 눈을 뜨게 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들 자신이 가르치던 교리를 근거로 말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않으시지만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압니다. 둘째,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태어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결론을 내립니다. 이 사람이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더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완벽한 논리 앞에 할 말을 잃은 바리새인들이 선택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진실을 인정하는 대신 진실을 말한 사람을 공격했습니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태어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그리고 그를 밖으로 쫓아내 버렸습니다. 그가 회당에서 쫓겨났다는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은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는 선한 목자처럼 그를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만나 이렇게 물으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인자, 즉 사람의 아들이라는 칭호는 구약 성경에서부터 예언된 메시아를 가리키는 말이었습니다. 남자는 대답합니다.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그의 마음은 진리를 향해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바로 그이니라. 여러분, 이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태어나 처음으로 눈을 떠 세상을 보게 된 남자. 그리고 그가 처음으로 인격적으로 마주하며 대화하는 분이 바로 자신에게 빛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깨닫는 순간입니다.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바로 자기 눈앞에 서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는 외쳤습니다. 주여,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단순히 위대한 선지자나 교사였다면 결코 경배를 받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때 이 모습을 지켜보던 바리새인들을 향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역설처럼 들립니다. 스스로 영적으로 눈이 멀었다고 인정하며 겸손히 빛을 구하는 자들은 진리를 보게 될 것이지만 스스로 모든 것을 안다고 자만하며 본다고 주장하는 자들은 오히려 영원한 어둠 속에 갇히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비웃으며 물었습니다. 우리도 맹인이라는 말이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자신이 아는 것에 갇혀 새로운 진리를 거부하는 교만, 그것이 바로 그들의 죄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보고 있는가? 우리는 정직하게 자신의 영적 상태를 고백하며 빛을 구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이미 모든 것을 안다고 자부하며 더 이상의 빛을 거부하는 사람은 아닙니까? 우리의 삶에 닥쳐오는 고난 속에서 원망과 질문 대신 그 안에서 일하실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지식과 논리가 아닌 주님을 만난 살아있는 체험으로 담대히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히사 세상에 비치신 주님을 온전히 보게 하옵소서. 교만의 비늘을 벗겨주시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또한 내가 전에는 보지 못하였으나 이제는 봅니다 라고 고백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